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여자로 현재 디저트 가게를 운영하고 있으며 남편이었던 인간과는 이혼을 한 상태입니다. 또 저에게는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뭐든지 따라해야 되고 가지고 싶어 하는 친구였죠. 절 시샘해서 주위 사람들에게 뒷담화까지 하며 모함에 빠뜨리던 그 친구가 제 남편과 엮어 어떻게 인생이 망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야, 너 정말 제정신이야? 애들 잔뜩 있는 동창회에서 술을 뿌려? 너 고소당하기 전에 얼른 사과해. 무릎 꿇고 사과하라고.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하기 싫으면 사과는 니년이 해야지 않겠어? 내가 낙태 경험이 있는 것 같다는 것부터 이 남자 저 남자 골라 사귀면서 몸 함부로 굴린다느니 헛소문 퍼뜨린 거 너였다며? 나는 그것도 모르고 너한테 상담까지 받았는데 모른 척하면서 뒤에서 사람 가지고 노니까 재밌었겠네?
뭔 소리야? 증거 있어? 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냐고. 술을 마셨으면 곱게 마셔. 엄한 사람 잡아서 누명 씌우지 말고.
누명을 씌운다고? 네가 내 안 좋은 소문 퍼뜨리고 있다는 거 애들도 다 알고 선배들도 다 알고 있더라. 얼마나 내 뒷담화를 했으면 다들 알고 있는지 모르겠네.
사람들이 하는 말을 믿어. 절친이 하는 말을 믿어? 나 너랑 고등학교 때부터 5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야. 내 말을 안 믿고 다른 사람 말을 믿는다니까 서운하다, 서운해. 헛소문 믿고 나한테 술을 뿌린 거야?
네가 친구한테 내 뒷담화한 거 녹음 파일까지 받았는데? 다 들켰으니까 추한 거짓말하지 말고 얼른 인정해. 지영이, 너 정말 추하다.
야, 그거 진짜 오해라고. 내 설명 들어보면 납득할걸?
해봐. 뭐라고 짓거리나 드러나 보자.
사실 걔가 이상한 소문 퍼뜨리고 다니는 것 같고 의심되길래 일부러 스파이짓 한 거야. 나도 건너 건너 이미 퍼져 있는 소문인 거 알고 있었는데 내가 퍼뜨린 척 한 거라고.
걔가 누구인지는 알고?
아마 희수? 아니면 지은이? 아, 아니다. 민서 말하는 거 맞지?
이제 인정해. 너는 나 친구로 생각하지도 않았고 이때까지 내가 하는 거 그냥 다 질투가 났던 것뿐이라고. 솔직히 너 내가 입는 옷이며 들고 다니는 것들도 이뻐 보인다면서 은근히 따라했었잖아. 그런데도 난 애들 사이에서 말 나왔을 때 변호해줬어. 그런데 이렇게 뒤통수까지 쳐? 너 진짜 인성까지도 쓰레기구나.
인성까지라고 그랬니? 그럼 평소에 내 외모를 허접하게 봤다는 얘기네? 언제는 내 얼굴이 너무 마음에 드니 뭐니 가식적인 말하더니 역시 그랬구나.
지금 외모 얘기가 왜 나와?
네가 잘못한 것부터 사과를 해야 할 차례 아닌가?
네가 평소부터 나 챙겨주는 척 시녀로 취급하고 있다는 거 다른 애들도 알고 나도 이미 다 알고 있었어. 헤헤거리면서 웃어주니까 네 말이 다 옳은 거 같지? 내가 실실 쪼개면서 넘어가주니까 아무것도 눈치 못 채고 있는 등신 머저리 같지? 아니거든? 난 네가 무슨 생각으로 나 챙겨주고 다니는지 다 알고 있어. 너보다 집도 못 살고 외모도 떨어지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나라서 데리고 다닌 거잖아. 같이 다니면 네가 훨씬 더 빛나 보이니까. 내 말이 틀려?
기가 막힌다 정말. 친구라고 생각했었던 건 나뿐이었나 보네. 네가 헛소문 퍼뜨리면서 음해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자격지심 드러내는 거니? 나한테 불만이 있었으면 말로 했었어야지.
웃기지 마. 넌 날 한순간도 친구라고 생각한 적 없어. 앞으로 볼 일 있더라도 아는 채 안 할 거고 네가 얼마나 그러고 잘 사는지 두고 봐줄게.
고등학교 때 동창으로 대학교도 갔고 전공도 같아서 절친으로 지내던 친구 박정은. 저와 여러모로 죽도 잘 맞고 대화도 잘 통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 주위 사람들에게 저의 뒷담화를 하고 다니며 안 좋은 소문을 흘리던 친구였죠. 정은이로 인해서 저는 한동안은 인간불신에 걸릴 정도였습니다. 그런 저에게 다시금 사람을 믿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해줬던 것은 남편이었죠. 정은이와 완전히 절교를 하고 상처를 갖고 있던 저였는데 헬스 트레이너였던 남편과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되었고 한없는 배려와 친절한 모습 덕분에 어느 정도 치유될 수가 있었어요.
당신 오늘 프로필 사진 찍는 날인 거 잊지 않았지? 사진 이쁘게 나와야 하니까 괜히 짠 음식 먹지 말고.
와, 너무한다. 너무해. 나 그냥 바디 프로필 안 찍어도 되니까 포기할래. 식당 영업하면서 닭 가슴살에 샐러드만 먹는 거 너무 힘들어 죽겠어. 디저트 만들다 보면 막 침샘이 고여서 죽을 것 같다니까?
울 마눌님께서 시작하겠다고 한 거니까 유종의 미를 거둬야지. 그렇게 나약한 사람 아닌 걸로 아는데. 그리고 식당 홍보에 도움될 것 같다고 먼저 요청을 한 건 자기잖아. 뱃살 디룩디룩 찔래? 날씬한 몸 가지고 건강도 챙길래?
그냥 적당히 찌고 건강한 쪽을 선택하면 안 될까? 나 어차피 당신이랑 결혼했고 어디서 남자 만나고 다닐 것도 아닌데 살 좀 찌면 어때?
임신하면 살찌고 맛있는 거 맘껏 먹어도 되는데 그건 죽어도 싫다고 그랬지. 우리 결혼한 지도 이제 1년 정도 됐는데 애 가질 때 되지 않았냐고 부모님도 성화라서 당신이 한번 생각의 전환을 해보는 건 어떨까?
아직은 한창 돈 벌 때이기도 하고 애는 30대 넘어서 낳고 싶다고 했었잖아. 당연히 나도 이쁜 딸이나 아들 낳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같지. 그치만 나 아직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건 아니잖아.
내가 많이 도와줄 테니까 걱정 마셔. 울 마누라 몸이랑 식당 홍보는 내가 책임진다. 그러니까 오늘도 빡세게 5km만 런닝해보자. 괜찮지?
오늘도 나 혼자?
아니면 당신도 같이?
나 오랜만에 애들이랑 술 약속 있다고 했잖아. 대신 술자리 가서도 당신한테 영상 찍어서 보여줄 거니까 혹시나 의심되면 언제든지 영상통화 걸고.
내가 하지 말라고 해도 당신이 하면서. 됐어. 당신이 나 말고 여자한테 관심 없는 거 잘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애는 나도 한번 고민을 해볼게.
무리하지는 말고 나도 당신도 똑같이 준비됐을 때가 베스트잖아.
어머님께서 자꾸 스트레스 준다며. 나한테도 물론 뭐라고 하시긴 하지만 당신이 그 문제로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그래. 내 고집 때문에 당신이 괜히 중간에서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기도 하고.
무슨 소리야. 당신한테는 내가 오히려 미안하지. 당신한테 충분히 사랑 주지도 못하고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게 나인데. 그리고 요즘은 사실 애를 가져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당신이 나랑 결혼해주고 이렇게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사는 거면 충분한 것 같기도 하고.
당신은 참 나한테 과분한 사람이야. 어쩌다가 나랑 결혼하게 된 거야? 어머님이 결혼하라고 보챘다는 게 진짜 이유는 아닐 거고.
결혼 적령기가 되면 결혼하길 바라는 게 다 같은 부모님 마음이니까 그게 작용하긴 했어. 그런데 그냥 당신이라는 사람이면 정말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말이 좀 이상하다? 사랑해서 결혼한 게 아니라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괜히 트집 잡는 건가?
맞아. 괜히 트집 잡는 거. 다이어트 때문에 울 마누라 많이 예민해졌네.
혹시 내가 또 예민해지거나 당신 힘들게 하는 거 있으면 얘기해줘. 당신 가끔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고 길게 한숨 내쉬면서 심란해하는 모습 보일 때 있잖아. 뭐냐고 물어도 이유도 말 안 해주니까 솔직히 답답하단 말이야. 친구들이랑 술 마시러 다니는 것도 그런 것 때문인가 싶고.
고민이랄 게 뭐 있겠어. 이렇게 행복한데.
남편은 몸만이 아니라 정신까지도 건강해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동성 친구들과 자주 술을 마시며 놀러 다니는 것이며 고민을 털어놓지 않는 걸 제외하면 다 마음에 들었죠. 여사친이랄 것도 하나 없어서 믿을 수가 있는 사람이었고요. 심지어 SNS에서 여자들이 좋은 몸을 가진 남편의 계정에 추파를 던지는 메시지를 남겨도 깨끗한 사생활을 가진 사람이라 믿을 수가 있었는데요. 언제까지고 원만할 것 같던 결혼 생활에 작은 위기감이 들게 된 일이 얼마 지나지 않아 생겼습니다. 오랜만에 동창회에 나타나 몰라보게 예뻐진 정은이의 모습을 보게 된 것이었죠. 몇몇은 부부끼리도 동반해서 온 터였던지라 남편도 참여를 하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오랜만이네. 옆에는 남자친구? 아니면 남편?
너 설마 정은이니?
그래, 한동안 돈도 벌고 바쁘게 사느라 동창회를 못 왔었는데 다들 찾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얼굴에 공사 좀 했는데 네가 보기에 좀 괜찮은 것 같니?
괜찮고 자시고 가네.
네가 왜 여길 와?
나 너랑 동창 아냐? 못 올 곳 온 것도 아닌데 왜 그래? 우리끼리 오해가 많았었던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좀 풀고 털어냈으면 좋겠다. 그치?
오해? 그게 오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랑 친하게 지낼 마음은 없으니까 그냥 알아서 잘 놀다가 가.
에이, 남편분도 있는데 말 참 까칠하게 한다.
남편인 거 알고 있었구나. 남자친구인지 남편인지는 왜 물어봤니?
이제사 결혼했다는 소식이 떠올라서 그런 건데 넌 왜 그렇게 반응이 늘 까칠한지 모르겠다. 내가 너 잡아먹기라도 하니? 기집애.
운동하시나 봐요. 몸이 좋으시네요.
아, 네. 미연이한테 말고 친구들한테는 얘기 종종 들었어요. 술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언제 한번 다 같이 모이는 자리 가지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남자친구 있는데 지금 못 오긴 했지만 아주 주당이라고 자부하는 수준이거든요.
좋죠. 제가 또 술자리는 어디든 안 빠지는 편이거든요. 말로만 하시는 게 아니라 진짜 불러주시면 나갑니다.
나가긴 어딜 나가?
왜 남편분이 오신다는데 바가지를 긁고 그래? 너 그러다가 차일지 모른다? 좋은 사람인 줄 알면 잘할 생각을 해야지.
너 또 은근슬쩍 긁는구나? 얼굴은 고쳤어도 그 성격은 어디 안 가나 보다.
좋은 자리니까 싸우지 말자. 나 정말 좋은 마음으로 온 거니까 괜히 말다툼하고 싶지 않거든? 그럼 미연이랑 기환 씨 재미있게 놀다가 가세요. 다음에 또 보면 좋겠네요. 저랑 남자친구도 헬스에 관심이 아주 많거든요.
동창회에서 만나게 된 미연이가 남편에게 대놓고 추파를 던지는 모습에 참 기가 막혔는데요. 저는 제 친구에게 그렇게까지 적대감을 보이지 않는 남편에게 정훈이라는 애가 어떤지 알려주며 단단히 단속을 해야만 했습니다. 만약에 바람이 난다고 하면, 아니, 바람을 피워선 당연히 안 되겠지. 그래도 만에 하나라도 바람 피운다고 하면 절대 절대 정훈이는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렇게까지 그 친구가 싫은 이유가 뭐야? 얘기도 나눠보니까 성격도 좋아 보이고 착하신 분 같던데?
걔가 이때까지 나한테 한 짓을 들으면 절대로 용납 못할 거야. 사람들한테 뒷담화만 했으면 말을 안 해. 없는 이야기까지 지어가면서 나 완전 이상한 사람을 만들었잖아. 그래놓고 반성 한마디도 없더라. 오히려 내가 지를 무시했대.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당신도 이런 이야기 듣고서도 편드는 거면 정말 실망이다. 정말 실망이라고.
알지, 알지. 일단 진정 좀 하고 내 얘기 좀 들어봐. 그렇잖아도 나도 상대를 해봤는데 만만치 않은 성격이라 그런 생각은 들더라. 그런데 주변에 소개시켜줄 회원님들이 많다면서 얘기를 꺼내더라고.
그래서?
걔랑 계속 앞으로도 알고 지내겠다는 얘기야? 나 걔 정말 싫다고 얘기했어. 분명히 얘기했으니까 당신이 알아서 처신을 잘해. 걔인지 나인지 선택을 하란 말이야.
남들이 들으면 무슨 삼각관계라도 되는 줄 알겠다. 나는 당신한테 최선이 뭔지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판단을 하는 거니까 믿어줬으면 좋겠어. 당신한테도 절대 나쁜 이야기가 아닐 거니까 믿어달란 얘기야.
왜 갑자기 이상한 데서 고집을 부리고 그래? 걔가 정상 아니라는 거 분명히 얘기했어. 그러면은 내 편을 들어주고 위로할 생각을 해야지. 왜 걔랑 같이 어울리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당신 정말 이상하다.
그래야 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돈을 벌게 해준다는데 굳이 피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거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신뢰를 안 하면 부부 사이라는 게 유지될 수 없는 거잖아. 내가 이때까지 당신 실망시킨 적이라도 있어?
헬스 트레이너로 하는 일에 열심인 것도 알겠고 무슨 생각인지도 잘 알겠어. 그런데 걔는 정말 위험한 애라고. 정은이 호락호락한 애 아니라고.
정은 씨도 그렇고 정은 씨 남자친구도 그렇고 내가 한 주먹으로 다 이길 수 있으니까 걱정 마셔.
그런 이야기가 아니잖아. 알만한 사람이 오늘따라 왜 이래 정말? 이상할 정도로 고집을 부리는 남편의 모습에 저는 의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남편의 말을 믿는 것 외에는 달리 도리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는 것이 여자의 마음이다 싶더라고요. 정은이가 남편을 작정하고 꼬시고 들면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가끔씩은 일을 쉬면서 남편을 몰래 미행한 적도 있었답니다. 그런데 남편, 제가 미행하는 줄도 모르고 편하게 동성 친구들을 만나면서 놀더라고요. 심지어 헬스장에서 일을 쉬고서도 그렇지 않은 척 거짓말을 하니 부쩍부쩍 의심이 늘어만 갔죠. 당신 지금 어디야? 나 당신한테 샐러드 갖다 주려고 헬스장 왔는데 안 보여서.
아, 지금 갑자기 친구. 지훈이 알지? 걔가 술 한잔 하자고 부르는 바람에 나와서 노는 중이야. 이따가 연락하든지 할게.
친구랑 술 마시러 나갔다는 거야? 그런 일 있으면 나한테 미리 얘기를 해야지. 그래야 당신이 연락을 안 받아도 뭐 하고 있는지 알고 걱정을 안 할 거 아니야?
미안, 미안. 나도 정말 갑작스럽게 생긴 약속이라서. 지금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많이 심란하다고 하는데 위로 좀 해줘야 돼서 나도 정신이 없다.
그거 외에는 달리 나한테 할 얘기 없고 친구랑 같이 술 마시고 있는 게 다야?
당연하지. 이쁜 널 내버려두고 바람이라도 피고 다닐까봐.
그래, 무슨 말인지 잘 알겠으니까 조심히 들어와.
응, 이해해줘서 고마워.
남편에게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이야기를 했었지만 사실은 제 속은 보글보글 끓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제가 처음 보는 남자와 함께 모텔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죠. 남편이 평소 제게 보여줬던 친구도 아니었고 지훈이라는 이름의 남편 친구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의 모습에 의심을 하게 됐고 몰래 핸드폰을 살피던 결과 결국 충격적인 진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시어머니와의 대화에서 남편이 오랫동안 제게 감춰왔던 비밀이 무엇인지 알겠더라고요.
너 대체 애는 언제쯤 만들 생각이니? 다른 사람들은 네 나이 때 되면 손주 안겨준다고 하던데 이 엄마 속을 얼마나 썩일 생각이야?
집사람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애까지 만들 생각은 없다고 몇 번이나 말을 해? 엄마 욕심 때문에 나 힘들게 하는 거 이제는 그만할 때 되지 않았어?
말은 똑바로 해라. 이때까지 힘들게 한 건 너지 내가 아니야. 나나 네 아빠나 이때까지 너 기르면서 부족하게 해준 거 없었잖니. 그런데 그렇게 이상한 말로 엄마랑 아빠를 힘들게 할 수가 있니?
내가 무슨 이상한 말을 했다고 그래? 나는 엄마랑 아빠 기대 충족시켜주느라고 많이 고생했어. 상관도 없는 여자 끌어들이면서 까지 엄마 만족시켜줬다고. 근데 언제까지 엄마 장단에 놀아나면서 내 인생을 포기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애미 가슴을 찢어놓고 그게 할 소리니? 네가 남자 좋다고 말을 하는 바람에 나는 평생 잊지 못할 상처가 생겼어. 그래놓고 고작 남들 다 하는 결혼 생활했다고 엄마한테 빚이라도 지은 척 굴지 말거라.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야? 아들한테 할 소리냐고? 결혼하기만 하면 괜찮아진다고 해서 나도 그 이야기 믿고 싶었어. 그런데 웬걸? 엄마가 말하는 것대로 풀리는 거 하나도 없더라. 여전히 나는 남자가 좋고 집사람한테는 애정이 안 생긴다고. 속이고 있는 것도 미안해서 죽고 싶은 심정인데 애까지 만들려니 정말 사람 미치겠다. 이제 더 이상 나 힘들게 하지 말고 연 끊기 싫으면 제발 좀 입 좀 다물고 있어. 안 그러면 집사람한테 그냥 나 동성애자인 거 말하고 이혼을 해버릴 거니까.
그래, 네 마음대로 하거라. 엄마 속 썩이는 것도 모자라서 내 인생 망치겠다는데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하겠니? 어디 마음대로 하고 동네방네 다 소문을 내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거라.
시어머니와 남편이 다투는 대화 내용을 보니까 정말이지 기가 막히더라고요. 남편이 이때까지 저를 보면서 가끔씩 한숨을 내쉬던 것이 어떤 고민 때문이었는지도 명확하게 알게 되었답니다. 모든 진실을 명확하게 안 것과 별개로 저희 마음은 심란하게 그지 없었는데요. 남편이라는 사람이 저를 속여왔던 것에 대한 배신감은 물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알아야 될지 혼란스럽고 어딘가에 토로할 수 있는 곳도 없어서 미칠 것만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믿을 수 없는 일이 또 생기고 말았죠.
미연아, 정말 미안해. 네 남편 사랑하게 됐어.
내가 분명히 연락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그리고 뜬금없이 뭔 소리야?
네 남편 많이 심란해 하더라고. 얼마 전에는 내 남자친구랑 같이 술도 마시고 고민도 얘기하는데 들어보니까 정말 가관도 아니더라. 남자가 결혼해서 애를 가지고 싶다고 하는데 너는 끝까지 반대했다며. 그러니까 남편이 결국 나를 선택하지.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 알아듣게 얘기를 해. 알아듣게.
네 남편 은근히 귀엽더라. 내 남자친구 몸이 운동하기 좋은 몸이고 탄탄하다면서 핑계대고 맨날 방문하더라고. 남자친구 보러 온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나 보러 오는 거 뻔히 보이더라. 그래서 나 그 사람이랑 잤어.
뭐? 남자친구도 있다는 애가 내 남편이랑 잤다니? 너 진짜 미쳤니?
나 네가 알고 있던 그 시녀 같은 정은이 아니야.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네 남편도 차지할 수 있고 옛날보다 돈도 많이 벌었다고. 원한다면 위자료는 얼마든지 줄 수 있거든. 우리 옛정을 생각해서라도 조용히 이혼해주길 바라.
그래. 축하해. 결혼식 때 꼭 불러줘.
반응이 왜 이래? 아, 너 지금 자존심 상해서 일부러 센 척하는 거구나. 얼굴은 보나마나 시뻘개져서 눈물 흘리고 있을 게 뻔하다. 정말로 네가 결혼식 날 오면 좋겠네.
네가 이러고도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자기 이기심 때문에 다른 사람 인생 망가뜨려 놓고도 행복할 것 같냐고?
너 때문에 인생이 불행했던 나야. 뻔뻔하게 그런 소리 할 자격 없는 것 같은데? 시녀 취급하면서 나 괴롭히고 무시할 때는 좋았지? 아, 참. 나 참고로 기환 씨 아이 임신했어. 그러니까 너랑 기환 씨는 더 이상 연결고리도 없다는 얘기야.
기가 막혔던 저는 정훈이에게 들은 이야기가 사실인지 남편을 추궁했습니다. 남편은 그렇다고 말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자신을 절대 용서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남편이 동성애자라는 걸 숨기고 저와 결혼한 사실을 알게 된 배신감을 추스리기도 전에 이런 일이 터지자 정말로 황당했죠. 당장 이 사실을 터뜨리기보다는 묻어두었다가 나중에 남편이며 친구며 시모 모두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각오가 생겼답니다. 이혼을 한 저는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적절한 때를 기다렸고 정훈이로부터 제 전 남편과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을 수가 있었죠.
어머, 청첩장 보냈더니 정말로 얼굴 비추러 왔구나. 그래, 속 쓰릴 텐데 와서 뷔페라도 실컷 먹고 가. 먹고 배부르면 싸가도 되고, 그 뚱뚱한 몸매 유지하려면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아서 하는 말이야.
꽤나 의기양양한데 너야말로 임신하고 드레스 입느라 고생인 거 아냐? 배에 힘 많이 줘야 되겠다.
그렇게 질투하는 모습 참 보기 좋고 꼴사납다. 고작 그런 악담하려고 여기 온 거니?
아니, 너한테 보여줄 게 있어서 왔어.
내 시모가 어떤 사람인지, 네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되지 않겠어? 그래도 한때의 정이 있는데 친구로서 이런 것 정도는 알려줘야 될 것 같아서.
과연 그럴까? 기환 씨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너보다 더 잘 알 것 같은데? 시부모님도 부자시고 기환 씨 몸이며 성격이며 어디 하나 안 빠지는 사람이고 이혼한 경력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그게 정말 마음에 들거든. 시어머니도 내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사랑스럽다고 그러시던데? 심지어 속도 위반으로 애까지 가지게 됐는데도 좋다고 하시니 말 다 한 거 아닐까?
일단 이 동영상부터 봐줬으면 좋겠네. 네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내용들이거든.
뭐야? 기환 씨가 왜 남자랑 같이 모텔에 들어가고 있어? 출장 PT라도 간 거야?
친구야, 눈이 있으면 제대로 봐야지. 한 명이 아니라 계속 남자가 바뀌고 있잖니. 너한테 너무 어려울까 봐 마지막에는 시어머니 될 분이랑 대화 내용도 동영상 끄트머리에 붙여놨어.
뭐야 이건? 기환 씨가 동성애자라고? 너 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조작이지?
애석하게도 아니랍니다. 너, 그러고 보니까 정말 제대로 성공했다. 고등학교 때부터 내 패션이며 쓰는 물건들이며 죄다 따라하더니 이제 남편까지 따라 가졌잖아. 그것도 모자라서 나는 없던 애까지 가지고 말이야. 정말 축하해.
이게 다 무슨 소리냐니까? 기환 씨가 동성애자라니? 너 똑바로 말해. 내 결혼식 망치려고 지금 사람 써서 이딴 조작 영상을 만들어?
진짜인지 아닌지 네 남편 될 사람한테 한번 확인해봐. 시모한테 말해보고 표정만 봐도 바로 알 문제를 내가 왜 거짓말하겠니? 어쨌거나 임신 축하하고 결혼 생활 열심히 즐겨봐.
너 이게 다 무슨 소리냐고. 똑바로 말을 하라고.
똑바로 말하고 자시고 할 게 뭐가 있겠어? 네가 결혼한 사람이 동성애자고 시모는 그거 감추고 너랑 결혼시킨 거라고.
닥쳐. 이거 다 네가 기획한 거지? 일부러 네 남편 꼬시게 동창회 나타난 거잖아.
동창회 나타난 것도 너고 내 전 남편 꼬신 것도 너잖아? 이제는 하다하다 네가 한 것까지 내 탓으로 뒤집어 씌울 생각이야? 정은아, 너 정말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추락하게 됐니? 이러니까 애들이 너를 은연중에 무시했던 거 아닐까?
닥쳐, 닥치라고.
정은이는 믿지 못하겠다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다가 큰 충격에 그만 실신까지 해버리고 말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제 전 남편이 동성애자라는 것을 크게 떠벌떠벌거리는 바람에 결혼식장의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알게 되고 말았죠. 그 뒤로 제 친구 정은이는 제 전 남편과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물론 충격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저는 단지 친구에게 좋은 의도로 영상을 보여줬을 뿐이라며 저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하겠다는 전 남편이며 시모며 친구 정훈이의 주장을 가뿐히 무시해주고 있답니다. 저에게 이해할 수 없는 억하심정을 품은 것도 모자라 제 남편까지 뺏은 친구의 인생이 망가지게 된 사연이었답니다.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